어, 오늘은 어머니께서 떡을 갖고 오셨네요. 그래서 떡 먹방이죠. 어, 별거 없죠. 요즘 먹방 <laughs> 유튜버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음, 본업에 충실해야겠죠. 약과예요. 이거 다 먹을 거 아니고 한, 한 입씩 먹으면 되겠죠. 어, 한번 사진 찍고. 음, 약과, 과연 떡집에서 만든 약과 단점이 안 클러져요. <laughs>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뺑글뺑글 돌렸나 봐요. <laughs> 이렇게 돌리니까 어, 풀기 힘들죠. 보통의 약과 맛이 나요. 음, 음, 별거 없고. 음, 약간 신김치, <laughs> 음, 김치를 자르셨나 그걸로? 칼로 다른 걸 자르면 안 돼요. 그 맛이 배겨서. 약간 그런 느낌. 김치 자른, 까, 자른 칼로 다른 거 자르시면 안 돼요. 음, 맛이 나니까. 이거 호박떡인가 봐요. 달콤해요. 기름 맛이 좀 나요. 생긴 거하고 이제 좀 맛은 없네요. 이거는 네, 모찌죠. 전 모찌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사오셨다 그래요. 네, 이게 그 진짜 앙금이 아니라 만드신 앙금인 것 같아요. 원래 일본 앙금을 써야 되거든요. 음, 좀 아쉽네요. 음, 앙금 맛이 그 앙금, 제가 아는 앙금 맛이 아니라서. 음, 음, 마지막으로 이것도 먹어보면 되겠죠?
과연 어떤 맛일까? <clears throat> 조금 아쉽네요. 되게 예뻐 보이는데 위생적으로 약간 <laughs> 불량해서 음, 아무것도 없는 그냥 떡이에요. 그래서 C 정도 주고 싶네요. C 정도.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